<laughs> 도착했어. 여기가 바로 데마로우스 씨의 연금술점이야.
너희 혹시 나 불렀니?
유호! 내가 먼저 도착했네.
숙제는 다 했어. 후후후. 들려줘! 들려줘!
미안한데 숙제할 시간이 없었어.
데마로우스 씨, 진도를 여쭤봐도 될까요? 아, 여행자님과 친구분들도 여기 계셨군요. 안녕하세요.
설탕이 내게 연금 제조법을 해독해달라고 부탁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 나 못하겠어.
그러니까 진도가 전혀 안 나간 거군요.
맞아.
사실 저도 수확이 없어요.
어? 연금술이 그렇게 신비로운 학문이야?
당연하지. 연금술은 아주 유서 깊고 신비롭지. 연금술에 정통한 사람은 점점 줄고 있어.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죠. 근데 알베도님은 아직 설산에서 그림을 그리고 계세요. 저희도 다른 연구가 있어서 못 가고요.
알베도님조차 해독하지 못한다면 이 제조법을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을 거야. 설탕, 이게 대체 뭐야?
제가 고서에서 베낀 바람의 꽃 제조법이에요.
에? 그럼 바람의 꽃이 자연적으로 자란 식물이 아니라 연금술의 산물이란 말이야?
그런 설이 있단 말이지.
아니에요. 책에는 그런 말이 안 나오는데 제가 추측한 거예요. 왜냐면 그 오래된 책은... 아이, 이제 책이라고 할 수도 없겠네요. 손상이 심해서 불완전한 메모 몇 페이지랑 모르는 언어로 기록된 제조법밖에 안 남았거든요. 작가는 메모에 이게 매우 진귀한 제조법이라고 적어놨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저와 데마로우스 씨로는 해독이 힘들고요. 저도 참 불가사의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귀한 건 역시 바람의 꽃밖에 안 떠오른다고요.
뭐라고? 그럼...
<laughs> 참 놀라운 상상력이야.
그래서 말인데 여행자님 부탁이 있어요. 이 제조법을 알베도님께 가져다 줄 수 있어요?
알베도님은 설산 기슭의 야영지에 가신 것 같아.
설산이라. 정말 운치 있는 곳이지.
연금술로 만든 바람의 꽃이라. 아, 신기하다. 나도 알고 싶어. 어서 가서 알베도한테 물어보자. 알베도,
응? 여행자와 페이몬이잖아. 옆에 이분은...
얘는 각설이야.
벤티라고 불러줘. 음유 시인이지.
반가워. 난 연금술사 알베도야.
다들 윈드블룸 축제를 만끽하고 있는데 넌 왜 여기서 혼자 이러고 있어?
<laughs> 그럼 너희는 즐거운 축제에 왜 여기까지 날 만나러 온 건데?
우린 설탕의 부탁을 받고 왔어. 설탕이 오래된 책에서 바람의 꽃 제조법인 듯한 걸 봤다고 했거든. 설탕과 데마로우스 씨는 못 알아보겠대서 널 찾아왔지.
바람의 꽃 제조법? 알겠어. 이건 고대의 언어야. 그래서 설탕과 데마로스 씨가 이해를 못한 거지. 근데 내 생각에 이건 바람의 꽃 제조법이 아니야.
그럼 뭐야?
아직은 추측에 불과해. 결론을 내려면 직접 만들어 봐야 하지. 하지만 지금은 좀 바빠. 내가 필요한 재료 목록을 적어줄 테니까 재료 수집은 너희한테 맡길게.
수집 완료.
고생했어. 어디 좀 볼까? 빠짐없이 다 있군. 이제 연금술 작업을 진행할 테니 좀 기다려줘. 끝났어.
오.
우와! 이게 설탕이 말했던 바람의 꽃이야? 근데 이건... 에이, 이건 그냥 달콤달콤 꽃이잖아.
자세히 봐. 평범한 달콤달콤 꽃과는 좀 다르지 않아?
으이, 확실히 이 달콤달콤 꽃은 엄청 크네.
이게 바로 고대 제조법으로 만든 바람의 꽃이야. <laughs> 설탕 느낌이 나는군.
그 여자애가 마음에 들어할 것 같아.
이렇게 큰데도 달콤달콤 꽃이라고 할 수 있나?
확실히 말할 수 있는데 본질적으로 아무 차이 없어.
근데 설탕은 이걸 옛날 책에서 베꼈다고 했잖아. 설마 고대에도 달콤달콤 꽃이 있었다고?
맞아. 고대에도 달콤달콤 꽃이 있었어. 이 꽃은 역사가 아주 깊어.
정말? 달콤달콤 꽃이 그렇게 오래 존재했다고?
맞아.
에?
난 설산에 그림을 그리러 가야 하니 이건 너희들이 전달해줘. 여행자, 축제를 마음껏 즐기길 바랄게.
설탕, 네가 부탁한 걸 만들어 왔어.
와, 다들 오셨군요.
데마로우스, 숙제는 다 했어?
바람의 꽃이 완성됐나요? 빨리 보여주세요.
짠! 이게 연금술로 만든 꽃이야. 알베도가 그러는데 이건 완전 그냥
와, 역시 제가 꿈꿔왔던 바람의 꽃이군요.
달콤달콤 꽃이래.
아니요, 이건 고대 제조법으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완벽하다니. 이건 제가 꿈꿔왔던 씨앗이 4배 큰 달콤달콤 꽃이네요.
그런 게 있다고?
씨앗이 4배 큰 달콤달콤 꽃의 씨앗은 평범한 씨앗보다 4배나 커요. 이런 씨앗에서 자란 달콤달콤 꽃도 4배 더 크죠. 더 크고 강하고 달콤한, 그야말로 완벽하다고 할 수 있는 티바트 품종이에요. 게다가 아주 오래된 제조법으로 만들었잖아요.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완벽하고 강한 꽃. 남들이 뭐라고 하던 이게 바로 제 마음속의 바람의 꽃이에요.
역시 설탕다운 논리로군.
전 제 바람의 꽃에 양분을 보충하러 가야 하니 먼저 실례할게요.
<laughs> 연금술에 이렇게 열정적이라니 대단해. 맞다, 데마로우스, 숙제는?
방금 끝냈어요. 봐주세요, 선생님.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야.
데마로우스, 이 작품을 낭독해도 될까?
네? 낭독이요? 그건 좀...
<laughs> 부끄러워하긴. 그럼 읽을게. 용광로 앞에서 두 손 마주 잡은 우리. 용광로의 불꽃이 타오르지 않는 건 내 마음속 사랑이 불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정 good! 직업 특성도 나타나 있어서 좋은걸?
정말 예상 밖의 걸작이야. 데마로우스, 넌 재능이 있어.
정말요? 어쩜 저 같은 사람도 사랑시를 쓰고 칭찬을 받게 될 줄 몰랐어요. 다 벤티 선생님의 가르침 덕분입니다. 선생님, 맡은 일이 다 끝나면 제가 수업료를 준비해드릴게요.
그래, 좋아, 좋아. 아, 참 신나는 일이라니까. 이쯤 되면 숙제도 거의 다 거둔 것 같은데. 어?
어? 누가 빠진 것 같은 기분 안 들어?
누구? 누군데? 누군데?
아! 그 베넷이라는 애 어디 갔어? 바바라, 우리 물어볼 거 있어.
명예기사님, 페이몬, 그리고 시인 선생님. 어쩌죠? 베넷이 실종됐어요.
실종? 그러니까 그때 가서 안 돌아왔다는 거야?
네, 무슨 일 생긴 건 아닌지 걱정되는데 어디로 갔는지 몰라서.
천풍신전.
어? 로자리아 수녀님.
너희들이 성당에서 큰 소리로 떠드는 바람에 듣게 된 것뿐이야.
그러고 보니 그 녀석 생각났어! 천풍신전이야! 라고 말했던 것 같아.
꿈을 대지 말고 서둘러 천풍신전으로 가보자.
아휴, 오면서 봤는데 베넷 같은 사람은 없었어.
어, 저기 좀 봐!
무슨 소리 못 들었어? 레이저! 누가 오고 있어! 우릴 구해주러 온 것 같아!
여행자, 적을 조심해.
어, 여기다. 베넷, 우리가 널 구해주러. 으아, 이 철창 두 겹이야?
이것 봐. 이 철창 보면 다들 놀랄 거라고 내가 말했잖아.
아휴, 각각 한 칸씩 차지할 수도 있고 좋네.
설계가 대단한걸. 고대 장치인가?
분명 무슨 장치가 있을 거예요. 주변을 찾아봐 주시면 안 될까요?
배 고파.
너 방금 내 가방에 있던 사과 먹었잖아.
꽤 잘 지내는 것 같은데 그냥 쭉 여기서 사는 건 어때?
아, 싫어요. 장난치지 말고 빨리 장치 좀 찾아주세요.
열렸다.
와, 드디어 나왔네.
갑자기
아, <laughs> 나한텐 흔한 일이라 갑자기는 아닌 것 같아.
미안.
아니야, 네 잘못도 아니잖아.
둘의 이야기를 좀 들려줄 수 있을까?
잠깐만요. 그 협박 편지는 어떻게 됐죠?
그건 팬들이 관심을 끌어 선물을 보내려고 한 작전이었어.
뭐라고? 우이씨, 그딴 이유 때문에 하루 종일 갇혀 있었다니!
미안해.
아니야, 레이저. 너 때문이 아니라니까. 사과 좀 그만해. 내가 너무 무모했지. 에휴, 지도도 자세히 안 보고 성당에서 곧장 천풍신전으로 왔으니. 여긴 몬스터도 많고 엄청나게 큰 유적 가디언도 있어. 너희도 봤지? 나는 인류 모험가답게 민첩한 몸놀림으로 놈을 피해 신전 깊숙이 들어왔지만 마침 몬스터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어.
아, 그 다음은 말 안 해도 알겠어.
함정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했지만 난 위풍당당한 모험가 베넷이잖아. 베니 모험단의 단장은 절대 물러서지 않는다고! 그래서 당장 진격했지. 그리고 안에서 레이저를 발견한 거야.
레이저, 넌 어쩌다 천풍신전으로 온 거야?
울프 영지엔 사냥꾼이 많아. 너무 시끄러워서 나왔어.
그래서 천풍신전까지 왔다가 장치에 갇히게 된 거야?
응.
두 겹짜리 철창이라니 너무 사악하잖아. 레이저가 갇힌 걸 보고 구해주려 달려들었는데 누가 알았겠어. 굉음과 함께 다른 문이 내려오더라고.
하, 역시 예상대로군.
그나저나 천풍신전엔 어째서...
베넷, 숙제 기억하고 있어? 나야 숙제 봐주고 보수를 받으러 왔지.
사랑시! 아, 당근 기억하죠? 온종일 철창 안에 갇혀서 할 것도 없기에 후딱 써버렸죠. 레이저한테 평가도 받았다고요.
진짜? 레이저, 어땠어?
어, 못 알아듣겠어. 하지만 따뜻하고 찌릿찌릿해. 마치 고리고리 열매에 찔린 것 같아.
베넷, 낭독해봐도 될까?
좋아요. 모두에게 내 실력을 보여주죠. <laughs>
자, 자, 들어보자고.
가깝고도 먼 그대와 잿더미 바다. 하나는 대륙 저편에, 하나는 내 마음속에. 내 바람에 꽂힌 고리고리 열매와 민들레를 그대에게 바치리.
에? 고리고리 열매?
어때? 그럭저럭 들어줄만 하지?
개성 넘치는 작품이었어.
정말 좋은 작품이야. 소박하지만 진심이 묻어나고 친근해서 감정이입도 잘 돼.
아유, 고마워. 고마워요, 선생님.
잘됐다, 베넷.
응, 레이저, 고마워.
장하다, 베넷. 근데 고리고리 열매랑 민들레? 둘 다 바람의 꽃이야?
그건 내가 바람꽃이 뭐라고 생각해? 라고 물었더니 레이저가 고리고리 열매라고 하더라고.
응, 고리고리 열매 좋아.
원래 열매도 꽃으로 치는 건가?
응, 좀 독특하지?
아, 정말 행복해요. 오늘 운수는 합격! 갇히긴 했지만 날 구해주러 온 사람도 있고 제가 쓴 시도 칭찬받고 짱이에요. 몬드에 가면 제가 선생님께 술 한탕 낼게요.
아, 베넷 소박하구나.
<laughs> 그런 말 마. 내가 운이 나쁜 편인 건 알지만 어쨌든 삶은 계속되어야 하니까. 그치?
응, 힘내.
짜식. <laughs>
주목! 좋은 소식이 있어! 사랑시 속성 코스에 참가한 모두가 숙제를 제출했어.
Good, good, good!
다 같이 술집에 가서 축배를 드는 게 어때?
우린 먼저 가볼게요. 레이저가 특별한 탐험 장소를 안다고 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헤이, 사장님, 우리 왔어.
어서 와. 편한 데 앉아.
우와, 다이루크 어르신!
여, 술 다 마시고 너희를 보러 갈까 생각 중이었는데 마침 딱 왔네.
시끌벅적하군.
윈드블룸 축제잖아. 한가하고 돈 많은 몬드 사람들은 술집으로 다 모이거든. 여행자, 너도 술 마시러 왔어? 괜찮아. 술은 중요하지 않아. 축제 분위기를 느끼는 게 중요하지. 진단장 말로는 네가 이번 윈드블룸 축제의 스타라던데? 이건 정말 큰 영광이라고.
윈드블룸 축제 스타?
윈드블룸 축제의 스타는 몬드에 엄청난 공헌을 했거나 축제 기간 동안 가장 눈부신 활약을 보인 사람만 거머쥘 수 있는 몬드의 가장 큰 명예 중 하나지.
네가 몬드에 와서 도왔던 많은 사람들이 너한테 주는 감사 인사라고 생각해.
그래, 그러니 사양 말고 받아. 아참, 그리고 하나 더. 윈드블룸 축제의 스타는 기사단장과 함께 행사에 참여해 몬드 주민을 대표해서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님께 바람의 꽃을 봉헌해야 해.
그치만 바람의 꽃이 도대체 뭔데?
어허, 좋은 질문이야. 다이로크, 넌 어떻게 생각해?
내용 전달이나 설명은 네 전문 아니었나?
하, 재미없긴. 여행자, 바람의 꽃은 윈드블룸 축제의 스타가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무슨 꽃을 봉헌할 건지는 네가 정하는 거지.
막중한 역할이네.
참, 바텐더는 어쩌고 다이루크 어르신이 술을 만들어?
찰스라면 그는 배달 갔어.
<laughs> 윈드블룸 기간엔 술을 배달시키는 사람이 많거든.
하, 참.
그렇구나. 그럼 다이루크 어르신의 주조 솜씨는 어떤데?
남다른 실력의 수녀님? 수녀님 생각은 어때요?
뭐, 나쁘지 않아.
남다른 실력? 너희 싸웠었어?
로자리아 수녀님이 기사단 창문 밖을 잽싸게 지나가서 수상한 사람인 줄 알았거든. 다행히 금방 오해인 걸 알아채고 싸움을 멈췄지.
아하, 그때 그 수상한 그림자가 로자리아였구나.
항상 몬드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시하다니 평범한 수녀 같진 않군.
피차 일반이지. 다이루크 어르신도 평범한 거상답진 않잖아.
로자리아 수녀님은 정말 재밌다니깐. 여기 모인 사람 중에 평범한 사람이 어딨겠어? 그 유명한 명예 기사도 이곳에 있으니 술 마시기 더없이 좋은 날이군.
맞는 말이야. 그럼 케이야, 수업료는 준비됐어?
다이로크한테 받아. 술 3병. 나 돈 꽤 많이 썼다고.
귀한 술일수록 비싼 건 당연하잖아.
여행자, 윈드블룸 축제는 재밌어? 그래? 그럼 됐어.
자자, 모두 윈드블룸 축제와 자유의 몬드를 위하여 건배!
건배!
건배! <laughs> 정말 좋은 축제야. 우리도 마시자고.
각설이, 너만 즐기지 말고 나도 맛있는 것 좀 챙겨줘.